초보 러너가 기억해야 될 러닝 주법입니다. 주법에는 리어풋, 미드풋, 포어풋 등이 있는데 미드풋에 대해 갑론을박이 한창입니다. 저도 초보 러너로서 여러가지 이론과 실제를 검색하면서 공부하고 얻은 결론을 나누어 보려고 해요. 초보 러너가 기억해야 할 것 두 가지는 첫 번째, 자연스러운 주법과 두 번째, 부상 예방입니다. 우선 걷는 것을 생각해 보세요. 워킹은 자연스럽게 리어풋입니다. 자연스럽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러닝은 자연스럽게 미드풋 또는 리어풋이 됩니다. 보폭을 넓히면 리어풋, 좁히면 미드풋이 되죠. 단거리 선수들은 폭발적인 러닝을 위해 허벅지를 앞으로 높이 올리고 보폭을 장거리 선수들보다는 넓히죠. 그리고 의도적으로 발 앞부분만으로 달립니다. 반면에 장거리나 마라톤 선수들은 심박을 유지하면서 보폭이 아니라 걸음수를 늘려 속도를 높입니다. 초보 러너들이 최우선적으로 기억해야 할 것은 보폭을 넓히면 부상 위험이 있다는 것입니다. 보폭을 넓히면 몸통보다 앞쪽에 발이 떨어지면서 리어풋이 되고 체중이 무릎과 고관절에 집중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보폭을 좁히면 자연히 발이 몸통 앞으로 나가지 않고 나가더라도 조금만 나가면서 몸통 아래쪽으로 발이 떨어져 자연스럽게 미드풋에 가까운 자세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체중이 분산되면서 무릎과 고관절의 부담이 줄어들고 부상 위험이 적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한두 달 정도 보폭을 좁히고 천천히 달리면서 근육에 힘이 붙고 자신의 달리기 자세가 잡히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폭을 넓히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걸음수를 늘려나갑니다. cadence를 올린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단거리 선수처럼 허벅지를 앞으로 당겨드는 것이 아니라 발을 뒤쪽으로 힘있게 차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종아리 알이 배고 근육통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훈련을 통해서 단련하고 cadence를 높이게 되면 기록이 향상되겠죠. 꼭 기억하세요. 우리는 선수가 아닙니다. 건강하고 오래 달리는 것이 목표죠. 자연스럽게 달리고 부상은 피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잔발로 뛰면서, 즉 cadence를 높여가면서 천천히 달리기 능력을 키우시면 건강한 달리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십 킬로미터 대회를 목표로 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대회 입상이 목표가 아니라 참가와 완주를 목표로 해야 합니다. 대회 참가는 달리기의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꼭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 개념을 가지고 자신만의 주법을 만들어 가시면서 엘에스디와 인터벌 훈련을 병행해 주시면 건강한 달리기를 하면서 기록 향상도 누리는 러닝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오십 대 중반인데 건강하게 오래 달리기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